지금 이제 학부모들이 의대를 보내려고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 고상하게 얘기하지만 돈, 돈 때문이잖아요.
경제적인 이유죠. 어.
우리 애들이 그렇게 개고생해가지고 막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의대를 갔는데 그 돈을 못 벌 거란 말이죠.
의대 이거 돈 안 된다 나중에는.
음.
그럼 다시 공대 가려나? 그것도 잘 모르겠지.
돈 잘 벌려고 의대를 보내면 나중에 이십 년 뒤에 봤을 때 돈 잘 못 버네? 이럴 가능성이 많아요.
그래서 선생님 자제분이 성적이 되면은 의대 안 보내실 겁니까?
성적이 돼서 이 모든 걸 다 알려주고 그래도 아빠 나는 할래요 그러면 그래 후회하지 마라, 나는 분명히 너한테 얘기했다 라고 하고 보내줘야죠.
음.
뭐 내가 어떻게 막아요. 근데 야, 의대 가면 좋아, 의대가 최고야, 가자, 열심히 하자, 의대 가자, 이렇게는 난 말 못하네.
전 잘 모르겠어요.
모르지. 아, 모르지.
<laughs> 어, 네.
알 수가 없지 사실.
전 잘 모르겠어요.
그거는.
그래도 여전히 일반적인 인식은 아직 그렇게까지 생각하지는 않으니까. 그리고 의사들이 자식들을 의대로 보내냐? 그럼 많이들 보내잖아요.
아직도 많이 보내요.
네.
이건 내 개인적인 생각이지 의사 집단 전체의 생각은 꼭 아니에요.